아, 궁금해, 궁금해.
육 번 립싱크 무대.
제일 궁금해. 아, 선생님, 아우.
홍기 씨의 필라테스 선생님 확실한 거고요. 네. 과연 노래를 잘할지 못할지.
목소리를 알아.
목소리 아니까 아, 정말 이번에 유리해요.
유리해요. 홍기 씨, 수업을 할 때 선생님이 어떤 식으로 뭐 홍기 씨
답 나오겠네. 톤도 높고, 높으시고요.
아, 톤이 높으세요?
목소리가 되게 맑으세요. 그래서
흉내 좀 낼 수 있나요? 어떤 느낌인지?
저를 개구리, 죽은 개구리라고 부르세요.
네. 죽은 개구리.
예. 개구리 씨 일어나야 돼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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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스타일의 약간 푼스기가 좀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개구리 씨.
힙합이면 발로 그냥 차거나 약간 좀 강하게
다루는 게 개구리 씨는 좀 힙합스럽진 않네요.
그러니까요.
그죠?
만약에 힙합 스웩이 있다면 개구리 씨를 어떻게 부를까요?
개구리 씨 뽀뽀뽀뽀.
아, 잘한다. 자, 과연 스웩이 있을지 없을지 립싱크 무대 공개합니다.
오, 오,
오, 오, 스웩 있다.
오, 스웩 있는데?
너무 예쁘시네.
이 세상이 싫은 사람 손들어 줄 맞춰 비뚤빼뚤 기준은 바로 나.
리듬이 좋은데?
이제부터 고민이 꽉 찬 머리를 다 비우고 하루만 놀아봐. Oh, oh, no. Now stop do your body 무대 쪽으로 완전 네 몸하고 리듬 결혼시켜. 어, 어. 붐 디리디리바 지쳐 쓰러질 때까지 땀을 빼봐. We don't 나와 와봐봐봐봐 나를 따라와.
실제로 봐봐, 실제로.
이밤 밤새 흔들어.
느낌 자체가 하신 것 같은데, 노래를?
모두 다다다다다 노래 불러 라라라라라. 이밤 인생은 즐거워. Oh, oh, no.
홍기 씨, 선생님이 이 정도였어요.
선생님이 달라 보여요.
자, 실력 차일까요, 음치일까요?
어떨 것 같아요?
근데 목소리를 알아서 그런지 더 헷갈려요.
어, 어때요? 비슷해요?
아니 그, 그 선생님의 목소리에서 이렇게, 노래를 이렇게 부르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구나가 돼서.
아, 그래요?
아.
근데 아,
근데 립싱크 대타도 너무 잘 어울렸어요.
너무 잘 어울려요.
너무 잘했어요.
대타분이 너무 여유 있게 막 하시니까.
네.
그렇게 힙합을 잘하시는 몸짓은 아니셨거든요.
아니 그러면 우리 장도연 씨랑 솔빈 씨가 힙합 아니잖아요.
힙합 아니죠.
힙합의 스웩이 느껴지는지 안 느껴지는지 한번 좀 보여줄 수 있나요?
아, 예. 너무 좋겠네요. 오케이.
Yeah, yeah. We don't 나와 와와와와 나를 따라와 와와와와 이밤 밤새워 흔들어. 모두 다라다라다 노래 불러 라라라라라. 이밤 인생은 즐거워.
Oh, oh, no.
힙합 스웩을 만들 수도 있어요.
저거네요, 저거예요.
저거죠.
힙합이네요. 저게 진짜네.
이게 힙합이네. 이게 힙합이네.
아니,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